복돌이 복순이만 불쌍한 거예요. 빨리 개발이 돼야 지들도 좋은 데가 살지. 이게 농지에 있으니까 그냥 진돗개가 똥개로 사는 거예요. 아, 얘들이 문제가 있어요. 여기 봐봐. 용명아, 여기 봐. 그렇지, 늠름하게. 얘들이 문제가 있냐고. 이 그린벨트 내 강남 한복판에 이런 게 있으니까 땅 지키려고 그냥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예요. 얘들 할머니 할아버지 위에 5대주까지 내가 데리고 살았는데 걔들이 문제가 있냐고. 이 그린벨트 이것 때문에 아주. 얘들도 애완견들처럼 아파트 가가지고 뭐 편하게 살든지 아니면 산속에 들어가가지고 밭 지킴이로 살든지 해야 되는데, 이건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하니까 그냥 여기 있는 거예요. 5대째 있는 애들이에요, 얘들이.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린벨트만 해제하면 각자 알아서 잘 사는 거예요. 아까도 보여줬지만은, 아이고, 이 도심에서 뭔 짓인지 장작이나 패고 앉아 있으니. 이거 봐요. 나무 엄청 해놨어요. 내가 원래 저 농사꾼은 아닌데 부모들이 하도 이 농사를 져라 져라 해가지고 나이 60 먹어가지고 여 나와가지고 이 뭐 농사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여기 사는 거예요. 하여튼 구독자 여러분, 뭐 좋은 아이템 있으면 댓글 날리세요. 지지동의 200%입니다. 얘들이 문제가 있어요.